아, 이것도 맛있다.
양념을 하셔야 돼요.
네네, 고맙습니다.
양념하시고 맛있게 드세요.
네네. 야, 이거 진짜 맛있다. 곱다. 맛있다. 아, 이거 홍어를 먹어야 되는데.
이 막걸리가요, 여기밖에 없어요.
진짜?
네.
직접 하시는 거예요?
우리 고모부가 만들어요.
이 막걸리랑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쏘울맛집입니다. 오늘은 두 곳의 식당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서울 정릉에서 직접 만든 메밀묵이랑 손만두랑 칼국수 먹고 왔고요. 서울 을지로에서 홍어 삼합에 직접 만든 농주 마시고 왔습니다. 서울 정릉의 메밀묵집은 경상도 손맛이고 서울 을지로의 홍어집은 전라도 손맛입니다. 전라도라고 경상도라고 싸우는 분들 계시잖아요. 평소에 뭐 젖터지게 싸우던 말던 먹을 때만큼은 먹는 거 가지고는 제발 싸우지 않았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의 맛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을지로 사가역이에요. 을지로 사가역 6번 출구로 나오셔서요. 직진하시면 돼요.
여기서 좌측으로,
그리고 직진.
여기서 우측으로 가셨다가 바로 좌측으로 가시면 됩니다.
쭉 가시다가요. 여기서 좌측으로 가시면 돼요.
도착했습니다. 홍탁집 50년 넘은 집인데요. 지금 이모님의 친이모님께서 25년 하시다가 25년 전부터 지금의 이모님께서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영업중. 자리.
손님이 많아서 나올 때 촬영했습니다. 작은 탁주집입니다. 가격 착하네요. 참고로 국내산 홍어입니다. 흑산도 홍어는 아니겠지만요. 먼저 삼합을 주문했는데요. 이 집은 주문과 동시에 수육을 삶기 때문에 바로 드시려면 최소 20분 전에는 예약을 하셔야 합니다. 저도 예약 없이 가서 막걸리만 먹기 뭐해서 부추전까지 주문했습니다. 월출산 막걸리 한 주전자랑요. 7,000원이지만 장수 막걸리 두 병 들어가는 이 주전자에 가득입니다. 월출산 막걸리는 많이 못 들어보셨죠? 저도 처음 먹어봤는데요. 색깔은 텁텁해 보이고 진하잖아요. 맛은 생각외로 맑고 깔끔합니다. 누룩으로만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옛날 시골에서 집에서 담궈 먹던 맛입니다. 저도 시골 사람이라서 몇 번 맛봤었거든요. 단맛은 1도 느껴지지 않고 구수한 맛만 납니다. 아스파탐 안 들어간 것만으로도 만족합니다. 월출산 막걸리 좋은데요? 맛있어요. 매력적이에요. 부추전입니다. 양념간장 나오고요. 요즘 부추전은 부추 듬뿍에 밀가루는 조금만 넣고 부치잖아요. 이 집은 옛날 부추전입니다. 부추 듬뿍, 밀가루는 적당한 부추전. 겉바속촉이고요. 맛있습니다. 막걸리 잘 넘어갑니다. 솔직히 이거 하나만 있어도 막걸리 한 주전자는 충분히 마시죠. 상차림은요, 생마늘종, 생양파, 마늘장아찌, 새우젓이 나오고요. 소스는 된장이랑 초장이 나옵니다.
드디어 삼합이 나왔습니다. 홍어 나오고요. 바로 삶은 수육 나오고 양념 가득한 찐 전라도 묵은지 나옵니다. 이렇게가 한 상인데요. 우선 삶은 돼지고기 볼게요. 양 많습니다. 앞다리살이고요. 비계 부위와 비계 없는 부위가 적당히 섞여 있었는데요. 비계고 살코기고 잡내 전혀 없었습니다. 이 녀석 덕분에 20분을 기다렸는데 기다릴만 합니다. 바로 삶아서 더 맛있었어요. 그리고 묵은지, 전라도 음식이 짜다고 인식이 돼 있는데 예전에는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간 또 닮았습니다. 이거 묵은지잖아요. 몇 년 된 묵은지라서 양념 팍 싸갔는데 군내 전혀 없고 깊은 풍미의 묵은지입니다. 마지막으로 홍어. 얼마 전까지는 칠레산 홍어를 썼는데 요즘 칠레산 홍어가 씨가 말라서 어쩔 수 없이 국내산 홍어를 쓰신다고 합니다. 먹는 우리야 좋지만 수지 타산이 맞을까 모르겠습니다. 이날 홍어가 들어오는 날이라 조금 덜 삭혀졌다고 하시는데 충분히 훌륭했습니다. 두께도 좋았고 때깔도 좋았고 훅 하고 쏘는 맛과 향도 적당했고요. 홍어 초중급자분들 드시기 딱 좋은 삭힘이었습니다. 저는 아주 팍싹 삭은 걸 좋아하는데요. 청국장 냄새, 홍어 냄새, 치즈 냄새 등등 발효된 음식에서 나는 꼬릿한 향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아, 맛있네요. 특히 달지 않은 월출산 막걸리와의 조합이 상당히 좋습니다. 한 가지씩 먹어도 맛있지만 삼합으로 다 먹어봐야겠죠? 묵은지 놓고 홍어 올리고 돼지고기 올리고 새우젓까지, 그리고 막걸리 한 잔 쭉 들이킨 다음에 삼합 한 점. 와, 맛있습니다. 훌륭합니다. 그냥 홍어만 먹어도 맛있고 돼지고기만 먹어도 맛있고 묵은지만 먹어도 맛있지만 삼합으로 먹으니까 더 맛있네요. 먹고 있으면 이 집의 시그니처 콩나물찜이 나오는데요. 아, 이건 맛없기 힘든 비주얼이네요. 아, 서비스입니다. 양념 좋고 식감 좋고 매콤한 게 비주얼만큼이나 맛있습니다. 막걸리가 쭉쭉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건 저희가 이모님 식사 시간에 가서 운이 좋아서 먹을 수 있었던 건데요. 홍어 애탕을 한 그릇 퍼주시는 거예요. 구수한 국물 뒤에 오는 훅 쏘는 향. 와, 좋네요. 홍어는 열을 가하면 더 쏘는 거 아시죠? 예전에 홍어애탕 처음 먹은 날 딱 한 숟가락 먹고 코랑 입으로 다 뿜었어요. <laughs> 지금은 아주 잘 먹습니다. 없어서 못 먹죠. 그리고 이거 너무 감사한데요. 저희가 좀 친해졌어요, 이모님이랑. 이렇게 먹으면서 이렇게 같이 얘기 나누다 보니까 홍어 들어오는 날만 먹을 수 있는, 그리고 단골분들에게만 내신다는 귀하디 귀한 생홍어회입니다. 홍어애탕은 먹어봤어도 생은 처음이었는데요. 저 비린내 날 줄 알았는데, 이상할 줄 알았는데 no no no. 와, 무슨 크림인 줄 알았어요. 감칠맛 터지는 크림, 고소한 크림, 그냥 미쳤습니다. 입에 넣자마자 녹아 없어지는데요.
맛있네. 형, 뭐 이렇게 녹아?
원래 녹는.
저기 몸에 좋은 거래요.
생홍어회 덕분에 막걸리 한 주전자 더 마셨습니다. 다만 홍어회는 정말 운이 좋아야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모님이랑 친해지셔야 돼요. 맛있네요. 맛있습니다. 전라도 손맛과 인정에 푹 절어진 날이었습니다.
페브리즈.
나오는데 이모님이 페브리즈 뿌려주시더라고요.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페브리즈 감사합니다.
페브리즈도 감사했고요.
수고하세요. 네.
우이신설선인데요. 오후 4시인데도 사람 많죠. 사람은 많고 열차 칸은 적고. 정릉역 2번 출구로 나오셔서요. 바로 건널목 건너셔서 우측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계속 쭉 가세요. 사실 건널목 안 건너셔도 되는데 그냥 가시면 인도가 좁아요. 위험하니까 건널목 건너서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가시다 보면 저기 건너편에 보입니다.
저기 보이네요.
봉화묵집. 참고로 지금은 돌아가신 선대 주인분 고향이 경북 봉화라고 합니다. Since 1982, 45년 전통입니다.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
왼쪽으로 가시면 입구 있습니다.
아, 도착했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리도 없을 것 같은데? 자리 있나요?
가정집을 개조해서인지 어떤 따뜻함이 느껴지는데요. 사장님이 친절하셔서 더욱더 따뜻하게 느껴졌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여기 좋다. 아주 조용한 곳으로 왔습니다.
그 메밀 물 따뜻한 거예요?
예, 메밀묵하고요.
네.
만두하고.
찐만두?
네네네.
네.
찐만두하고 그 동동주 반두에 될까요?
네.
네, 그렇게. 그리고 손칼국수는 좀 나중에 주실 수 있어요?
그거 다 드실 수 있어요?
뭐가 있어요?
묵 먼저 드릴게요.
<laughs> 네, 묵이랑 만두 먼저 주시겠어요?
찐만두. 예, 반대하고요.
네네. 네네네네.
네. 묵 하나 찐만두 올려주세요.
따뜻한 메밀 끓인 거 잘 안 보이죠? 아, 아주 구수하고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요거 놓고 양념 좀 네.
그거 넣고.
양념을 하셔야 돼요.
네네, 고맙습니다.
양념하시고 맛있게 드세요.
네네. 아, 이거 메밀묵이랑요. 동동주 시켰어요.
기본적으로 겨울에는 따뜻하게 나오고요. 여름에는 차갑게 나옵니다. 아, 근데 뭐 취향대로 시킬 수 있지 않을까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고명으로는 김이랑 잘게 썬 신김치가 올려져 있었고요. 깨도 뿌려져 있었습니다. 전 사실 메밀묵보다는 도토리묵파고요. 묵사발은 한 두세 번 먹어봤나? 그렇게 큰 감동을 받아본 적이 없었는데요. 이 집은 감동이었어요. 슴슴하고 감칠맛이라고는 1도 느낄 수 없었는데 메밀묵과 국물 그리고 고명들의 조화가 완벽하다고 해야 할까요? 이렇게 조화로운 맛이 또 있을까 싶을 만큼 매력적이었습니다. 메밀묵도 탱글탱글 식감 좋았고요.
그래, 맛있다.
사실 양념 안 넣고 이대로도 충분히 훌륭했지만 아까 이 집 사장님 말씀대로 청양고추랑 양념을 넣어서 먹어봤는데요. 이건 뭐 누가 먹어도 맛없다고 할 수 없는 맛이 돼버립니다. 아우, 짜증나게 맛있네요 정말. 이게 왜 맛있는 거지? 동동주 먹어야죠. 좀 이렇게 빛깔이 고운지 먹기 아까울 정도입니다. 맛은요, 답니다. <laughs> 동동주는 원래 달죠. 이 집 음식들이 대부분 슴슴한 편인데요. 그래서인지 잘 어울리더라고요. 달달한 동동주랑. 여기다가 아까 그 월출산 막걸리를 먹으면 안 어울릴 것 같아요. 영롱한 빛깔만큼이나 맛있습니다.
맛있다.
자, 이번엔 만두. 아니 무슨 만두가 이렇게 못생겼대요. 진짜 제대로 손만두네요. 만두 못 만드는 사람이 빚은 손만두. 간장, 식초. 진짜 못생겼죠 만두. 근데 마구 집어먹고 싶은 그런 욕구가 생기더라고요. 못생겼는데도요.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만두도 슴슴해요. <laughs> 그런데 매력적입니다. 만두피는 쫄깃하면서도 쫀득하고요. 만두소는요, 신김치랑 당면이랑 두부가 들어갔는데요. 이야, 진짜 맛있네요. 생긴 건 집에서 만든 울퉁불퉁 손만두지만 맛은 아주 그만입니다. 전 간 또갈 맞았지만 아마 조금 싱거우실 거예요. 아까 식초탄 간장 찍어 드시면 딱입니다. 만두 맛있네요. 자, 마지막으로 칼국수인데요. 원래는 건진국수를 먹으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여름에만 파신다고 해서 칼국수를 주문했습니다. 파랑 김이랑 계란지단이 올려져 있고요. 국물은 사골국물입니다. 당연하게도 슴슴하고요. 거의 간이 안 돼 있습니다. 그런데 전 정말 좋았어요. 전날 술도 안 마셨는데 해장되는 느낌? 속이 깨끗해지는, 정화되는 느낌이었어요. 간이 거의 안 돼 있는데도 어떻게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죠? 와, 이 집 내공이 보통이 아닙니다. 면은 얇은 면이었는데요. 밀가루 냄새 납니다. 그런데 그 밀가루 냄새가 싫지 않고 매력적입니다. 고추 넣고 양념 넣으면 메밀묵이랑 마찬가지로 누구나 맛있어할 맛으로 변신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양념 안 넣는 게 더 좋았어요. 메밀묵이랑 칼국수 모두 다요. 다만 제 취향이니까 각자 취향에 맞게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밑반찬으로 나온 김치랑 짠지 정갈하고 깔끔합니다. 이 집 음식들이랑 딱이에요. 맛있네요. 두 식당 모두 매력적이었어요. 한 곳은 전라도, 한 곳은 경상도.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먹는 거 가지고는 정치니 지역이니 그런 거 따지지 말고 그냥 맛있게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멤버십 가입도요.